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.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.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, 하향등 조작을 각 일 회씩 실시합니다. 먼저 오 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. 오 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. 오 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한 후 전조등을 끄세요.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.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. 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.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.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이 단에 넣었다가 다시 중립 위치로 전환하세요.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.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후진에 넣었다가 다시 중립 위치로 전환하세요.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. 오 초 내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. 오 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.
오 초 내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. 오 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.